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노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이어서 읽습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에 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뛰어난 은사를 받기보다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더 축복하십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곱 번째 나팔 재앙입니다. 아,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의 본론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바로 마지막 날에 일어날 재앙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곱 인 재앙, 일곱 나팔 재앙, 그리고 일곱 대접 재앙 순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재앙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미 우리 시대에 부분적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주님 재림 직전인 마지막 날에는 더 극심하게 일어날 재앙들이 될 것입니다. 아, 우리는 이미 구 장에서 여섯 번째 나팔 재앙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섯 번째 나팔 재앙 이후 곧바로 일곱 번째 재앙이 따라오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십 장과 십일 장, 아, 십일 장 전반부까지는 보충 계시가 삽입되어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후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 비로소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은 곧 일곱 대접 재앙입니다.
아, 우리가 이미 살펴본 대로 네 번째 나팔 재앙이 끝난 직후에 아, 팔 장 십삼 절에서 하늘을 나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외친 게 있었습니다. 기억하실까요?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세 번 화를 외쳤습니다. 그 예언대로 다섯째와 여섯 번째 재앙 이후에 이제 일곱 번째 재앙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보면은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재앙은 세상과 또 거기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큰 재난을 안겨줄 것인데 과거에 전혀 없는 큰 재앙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제일 먼저 십오 절을 보면은 큰 음성들이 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승리의 노래입니다. 재앙이 밀어닥치는데 왜 승리의 노래가 울릴까요? 그 이유는 십오 절 말씀처럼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궁극적으로 우리 믿는 모든 성도가 바라고 목매어 기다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지금까지는 마귀의 권세와 또 인간의 권세 아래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노릇한다는 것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왕노릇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나라는 잠정적이고 한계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한 것입니다. 자, 히틀러의 정권이 십오 년 만에 무너졌습니다. 영원할 것 같이 교만하면서 오천만 명의 기독교인들을 학살한 로마 제국도 무너졌습니다. 현재 지상에서 가장 오래된 독재 정권 중에 하나인 북한의 김일성도 만 오십 년을 채우지 못하고 사십구 년 만에 죽었습니다. 그 아들 김정일도 삼십 년을 채우지 못하고 이십칠 년을 권좌에 있다가 죽었습니다. 김정일의 셋째 아들인 김정은은 과연 얼마나 갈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지상에서 영원히 계속될 나라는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뿐입니다. 다음에 볼 것 같으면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우리는 매 주일마다 또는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때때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어떤 예배를 드리십니까? 참된 경배를 드려야 합니다. 자, 참된 경배란 어떤 것일까요? 자, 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얼굴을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다. 여러분 예배 드리실 때마다 엎드려서 얼굴을 바닥에 대고 예배하시나요? 참된 예배는 바로 이렇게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못하는데 그럼 어떻게 드려야 되는 것입니까? 엎드려 얼굴을 댄다는 것은 바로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고 드러내지 않는 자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만 우러러 보겠습니다. 이러한 자세인 것입니다. 자, 십칠 절에 보십시오. 경배 이유를 구체적으로 두 가지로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는 무엇이죠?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시고 또 하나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신 동시에 우리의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큰 권능을 가지고 왕노릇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늘 참된 예배를 강조합니다. 자, 오늘도 새벽을 깨우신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참된 예배는 엎드려 드리는 경배입니다. 엎드린다는 것은 겸손하게 또한 모든 것 하나님께만 올려드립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영광만 받아 주십시오. 이러한 자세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거룩한 교회에 들어올 때에 배운 자나 권력을 가진 자나 돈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대통령 할지라도 모두가 다 인생의 계급장들은 다 떼고 들어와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피조물로서 위대한 왕이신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며 엎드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런 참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사모하는 주님의 철저한 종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생각할 것은 십팔 절에 보면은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왕권에 대해서 이방들이 분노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의 마지막 저항입니다. 자, 시편에는 이미 이러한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시편 이 편 일 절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세상에 군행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도다. 아멘. 구약 시편에서 예언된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와서 아주 구체적으로 성취가 되고 있습니다. 자, 끝절 여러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하늘의 성전이 등장합니다. 아, 십구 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십구 절의 내용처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교회의 승리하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 하나님의 성전은 적그리스도의 무리들이 다스리는 동안에는 닫혀있던 곳인데 이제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면서 활짝 열렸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늘의 성전이 열릴 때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나타났고 또 번개와 음성과 뇌성과 지진과 우박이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전에 담임 목사의 설교 중에서 벧세메스에 가는, 벧세메스로 가는 소가 끌고 가던 거 있었죠. 하나님의 언약궤는 구약시대 성전 지성소에 있던 것입니다. 원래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졌고 금으로 겉을 씌웁니다. 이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비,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가 든 항아리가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분실되었습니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그 언약궤가 이제 모든 사람 앞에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는 이 언약궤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언약궤가 바로 하나님의 거소입니다. 이 언약궤가 있는 곳에 성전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을 구하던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이제는 구약시대의 언약궤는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누가 언약궤인 것입니까? 살아계신 언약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언약궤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모신 곳이 바로 어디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것이 바로 언약궤가 있는 곳입니다. 사제의 은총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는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과 지진과 큰 우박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무서운 하나님의 권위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이제 심판이 바로 우리 발등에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일 년 일월 이십육일에 인도에서 어마어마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뭐 기억하시지 못할 것입니다만 지진과 지진 해일입니다. 그리고 불과 십, 십 년 전에 이천십일 년 삼월 일일에 동일본을 강타한 진도 팔 점 구의 지진에서 만 오천팔백구십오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또 그 재산 피해는 어떨까요? 자, 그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에 일어났던 어, 쓰나미, 지진 해일을 보겠습니다. 그거 말고요. 동영상 없어요? 그거 아니고요. 네. 그 당시 그 영상을 볼 것 같으면요, 불과 몇 초 만에, 몇 초 만에 모든 차들, 그 가운데 있는 집들, 사람들 떠나간 장면이 아주 고스란히 담겨있는 영상이 있었거든요. 최근에도 여러 곳에서 강도 높은 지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그냥 보고 넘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들이, 지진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특별히 우리보다 더 죄가 많아서 벌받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전 인류와 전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준비하라고 촉구하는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소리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경고를 보고도 마음에 깨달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셋째 화가 속히 이른다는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회개할 것이 무엇인지, 회개할 내용이 어떤 것인지, 잘못한 것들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짚어가면서 새벽마다 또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시는 주님의 철저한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셋째 화가 속히 이른다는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회개할 것이 무엇인지, 잘못한 것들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짚어가면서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고 회개하는 성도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저희들의 죄성을 온전히 태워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살면서 눈에 보이는 것을 찾아가기에 바빴지만 인자하신 손을 내밀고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새 힘 얻기를 소망합니다. 그동안 저희들은 물세례만 받고 성령의 세례는 받지 못했습니다. 저희들은 죄악 가운데 헤매고 다녔고 세상과 짝하면서 세상 연락을 즐겼던 잘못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새롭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죄를 태우시고 성령의 불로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거룩한 새벽 제단에 나오면서 하나님께 귀한 헌물 드린 귀한 가정을 기억해 주옵소서. 그들의 가정 속에 임마누엘 되셔서 언제나 함께 동행하시고 복된 삶을 살게 하옵시며 자녀들을 잘되게 하옵시고 가정 경제가 언제나 성장하며 일어나는 복된 가정 삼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